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네 다육이 올려볼게요. 새로 들어왔습니다. 어, 자태양이 아까는 쫙 피었는데 오므라들었네요. 쫙 핀 사진이 훨 이쁩니다. 자, 오늘은 <laughs> 어, 선인장 화려한 꽃들이 어, 있어요. 자, 어, 선인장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네. 꽃들이 이렇게 이뻐요. 네. 그 다음에 향기가 있어요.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선인장. 꽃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이렇게. 네. 이쁘죠? 어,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애들은 또 꽃이 나옵니다. 네. 꽃이 피었다 졌다 계속. 그리고 색깔이 보세요. 오묘해요. 이 색깔도 있고 이 색깔도 있고 흰 색깔도 있고 이 색깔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색깔도 있고 이 색깔도 있고 색깔 이렇게. 그 다음에 노란 색깔도 있고, 네, 노란색이 세트단 이쁘죠? 네, 이렇게 있고 좀 아이보리 색깔도 있고, 네, 연분홍. 그 다음에 얘는 뭔 색? 네, 뭐 색깔이 조금씩 다릅니다. 어, 이렇게 빨간색. 어, 꽃 향기가, 얘는 향기가 나요. 은은하게 정말 좋습니다. 은은한 향수 냄새. 네. 자, 얘는 뭘까요? 한, <laughs> 어, 선인장은 가져가다가, 어, 금방 키우시면, 어, 새끼도 많이 칠 겁니다. 오, 얘는 새끼가 하나 보입니다. 네. 자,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어요. 팔 센티미터 분. 네. 노비비아 만 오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네. 얘 꽃이 택배에 가면 아마도 질 겁니다. 떨어져도 또 다시 나오니까, 네, 걱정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얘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색깔 선택은 안 돼요. 왜 그냥 색깔 선택은 어떤 색깔을 보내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제가 랜덤으로 보내겠습니다. 정원이 아, 넓, 넓고 그러신 분들은 여러 가지 색깔을 심으셔서 한꺼번에 심으시면 이렇게 이쁜 꽃을 볼 수 있. 얘는요, 제가 가격을 안 써놨어요. 이름하고. 네.
이거 뭐지? 제가 영상에다 가격하고 이름은 어, 써서 보내, 네, 보내겠습니다. 꽃이 특이하죠? 네, 이렇게 긴 대로 나온 것도 있고, 얘는 꽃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네, 얘는 영상에다 가격 써서 제가 보내드릴게요. 자, 얘는 어, 아우레, 기간티아 아우레아. 네, 그라노비아 아우레나구나. 네, 기, 그라노비아 아우레나. 네, 그 다음에 육천 원이고요. 네, 아우레아 기간, 아, 그라노비아 아우레아입니다. 아우레아 육천 원. 그 다음에 얘는 기간티아예요. 그라노비아 기간티아 육천 원. 네, 세 개짜리는 하나 있고요. 네, 두 개짜리도 있습니다. 네, 얘는 기간티아입니다. 자, 매그넘입니다. 아, 제가 오늘 자를 안 갖고 그냥 맨손으로 왔네요. 이거 찍어야 되는데 만 사천 원입니다. 얘는 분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네, 일반 분보다 훨 큰데 팔 센티미터 아니면 팔 센티미터 분보다 훨 크니까 한 십이 센티미터 그 정도 분에 있습니다. 다육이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팔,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매그넘, 네, 만 사천 원입니다. 매그넘 정말 이쁘죠? 네. 제가 이쁜 애만 골라서, 네, 가져왔는데 요렇게 멋집니다. 네. 매그넘은 한 포트에 말아왔습니다. 티피철화 오천 원입니다. 어, 쌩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 네, 티피철화 오천 원, 팔 센티미터 분입니다. 너무 빨리 간다고 <laughs> 맨날 그러셔요, 여러분들이. 자, 티피철화. 얘네가 빨리빨리 안 하면 영상이 엄청 길어져요. 티피철화 오천 원입니다. 네. 자, 발음만 하-, 해주시면 됩니다. 티피철화. <laughs> 네, 오천 원. 지폰금. 네, 지폰금. 지폰금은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지폰금 팔천 원. 네. 자, 이렇게 금이죠. 얘는 대품으로 커요. 엄청 전에 제가 대품 한번 어, 두 개 있어서, 어, 판매한 적 있는데 얘는 작고요. 크면 엄청 크게 큽니다. 지폰금은. 네. 자, 지폰금 팔천 원씩입니다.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어요. 자, 오배사 군생입니다. 미니 오배사죠? 네, 오배사 군생 아주 익었어요. 빨갛게. 엄청 오래돼갖고 분갈이를 해놓으면 엄청 클 겁니다. 지금 여기서 못 커가지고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요, 지금. 네. 자, 오배사 군생은 만 원입니다. 네, 요렇게 이쁘죠? 빨간이 익었어요. 빨간이.
오베사 군생 만원. 자, 마르세유입니다. 마르세유 오천 원. 네, 마르세유 오천 원. 자, 마르세유는 팔 센티미터 분입니다. 네. 자, 레드법사입니다. 레드법사 오천 원. 레드법사 오천 원입니다. 네. 한 포트가 커요. 팔 센티미터 분인데요. 네, 레드법사는 빨갛게 물이 들죠? 네, 저희 집에 대품이 있었는데 다 팔리고 없네요. 자, 레드법사, 네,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가까이 잡으면, 어, 됐다. 레드법사 오천 원. 네. 카메라가 잘 안 잡혀요, 요즘. 자, 레몬베리입니다. 레몬베리. 네, 레몬베리 오천 원. 네. 자, 레몬베리는, 어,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어요. 네, 레몬베리도 이쁘죠? 굳혀지면 정말 이뻐요. 지금 농장에서 팔에 갖고 왔는데, 한 포트가, 네, 이렇게 이 두짜리도 있고, 네, 레몬베리 오천 원. 자, 피치스 앤크림이요. 하도 많이 팔려가지고, 네, 농장에서 제가 거의 다 쓸어와요. 네, 이쁜 애만 골라서 가져오니까 얼굴도 많고 이쁘고, 네, 피치스 앤크림 만 이천 원입니다. 전에도 안 판대서 다시 가져왔어요. 이렇게 안 잡히는 거야. 피치스 앤크림, 네, 만 이천 원. 네. 자, 앤크림 만 이천 원. <laughs> 보시죠? 네, 이렇게 다 얼굴들은 많아요. 뭐, 아, 많은 거 골라주세요. 그런데 제가 많은 거 이쁜 것만 골라서 가져와요. 농장에 가서 직접. 어, 얘가 새로 들어왔죠? 어, 얘도 굳혀야 돼요. 조금, 어, 파랗죠. 농장에서는 막 물을 많이 줘서 막 키우니까요. 크라시언, 크라시엔 나이언 만 원입니다. 한 포트에 철화입니다. 네, 크라시엔 나이언 철화. 네, 갖다 굳히시면 됩니다. 네, 지금 구, 굳혀져서 조금씩 따글따글 거리기는 한데, 네, 그래도 더 굳혀야 됩니다. 자, 크라, 크라시엔 나이언 만 원. 자, 에스메랄다 이제 마지막 물량입니다. 이제 농장에도 없어요. 에스메랄다, 네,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얘는 한 십삼 센티미터 분입니다. 네, 분이 커요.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일반 사이즈, 일반 사이즈보다 이렇게 커요. 제가 자를 안 가져와가지고, 네. 자, 에스메랄다 만 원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둥근잎 푸치우리대 군생들입니다. 네, 이거 갖다 키우시면 정말 좋, 좋습니다. 얼굴도 많고, 네, 이건 적심일 거예요. 아마 적심에서 이렇게 얼굴이 많이 나왔을 겁니다. 자연군생은 아니에요. 네. <laughs> 자, 둥근잎 피치우리대 오천 원씩입니다. 한 포트에 오천 원. 네, 이렇게. 네, 둥근잎 피치우리대 오천 원입니다. 자, 누밍이 이 두짜리가 들어왔습니다. 누밍 이 두. 네, 이 두짜리, 삼 두짜리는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두, 이 두. 자, 누밍은 이만 원씩입니다. 자, 그리고 어, 뒤에는 전에 올렸던 영상을 또 올려, 우리 집에 있는 거 올려드릴 테니 주문 안 하신 분들은 또 같이 주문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레인보우 염자도 엄청 이쁘죠? 나비다. <laughs> 그 다음에 팅커벨 금. 네. 줄리아 철화금입니다. 얘는 줄리아 금인데 지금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은 몇 가지 어, 들어와서 네, 올리고 뒤에 영상은 전에 있던 애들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사랑무고요. 네, 사랑무 샴페인. 어, 퍼플 샴페인은 육천 원입니다. 퍼플 샴페인. 네, 육천 원입니다. 한 포트는 육천 원짜리, 아니, 육 센티미터입니다. 육천 원짜리인데, 퍼플 샴페인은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분해가 있습니다. 어, 영상에는 크게 보였는데 왜 오니까 작아요? 그런 분들이 계셔요. 내가 센티미터로 꼭 말씀드리잖아요. 육 센티미터. 집에서 자로 대, 재 보십시오. 자, 자로 이렇게 육 센티미터 분해가 들어있습니다. 자, 퍼플 샴페인 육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그 다음에 얘는 핑크 스텔라입니다. 핑크 스텔라. 네. 귀엽죠? 얘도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한 팔, 핑크 스텔라는 팔천 원입니다. 네. 분갈이 해놓으면, 어, 큰 분이다 크면 얼굴이 커, 커질 겁니다. 이쁘네요. 핑크 스텔라 팔천 원. 다음에 새로운 신품종입니다. 얘는요, 엄청 이쁩니다. 어, 새로운 신품종 이렇게 이쁘네요. 자, 얘는 이름이 스파이로시 로즈입니다. 스파이시 로즈.
어, 이제 보이네. 스파이시, 스파이시 로즈. 네, 이름도 참 거시기 합니다. 자, 얘는 몇 센치냐면 얘도 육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분은, 분은 몇 센치야? 구 센티미터 분입니다. 구 센티미터 분. 어, 작습니다. 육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이럽니다. 스파이로즈 새로운 신품종인데요. 엄청 이뻐요. 네, 이렇게. 네. 자, 스파이로즈는 오만 원씩입니다. 자, 나팔마입니다. 나팔마. 나팔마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얘도 구 센티미터 분이고, 네, 옆에 있는 애하고 거의, 네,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육 센티미터. 나팔마는, 네, 이만 사천 원씩입니다. 세 개뿐입니다. 자, 카라보니가 들어왔어요. 카라보니는 키우면 정말 이쁘죠? 네. 어, 한엽이고요. 얘네들 키우면 한엽으로 변해요. 그 다음에 팔천 원. 카라보니는 센티미터가 얘는 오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네, 육 센티미터짜리도 있고요. 좀 웃자란 것이 더 크다고 보시면 봅니다. 쬐끄만 거는 따글따글 굳혀진 아이고, 네, 카라보니 팔천 원씩입니다. 자, 블러드마리가, 블러드마리아인데요. 얘는 빨간 이쁘게 물들죠? 네. 네, 블러드마리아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블러드마리아는 만 원입니다. 얘도 이렇게, 네, 블러드마리아가 물들면 정말 이뻐요. 자, 블러드마리아는 만 원씩입니다. 자, 한 포트에. 자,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이 두짜리입니다. 얘는 육 센티미터 분입니다. 육 센티미터 분. 네, 이 두짜리 다 이 두짜리예요. 네, 어, 어떤 분이 합식한다고 여섯 개를 사가서 앞에가 비었습니다. 자, 샴페인 육천 원. 네, 한 포트에 이 두짜리입니다. 따글따글 굳혀진 아이입니다. 네, 색깔도 이쁘죠? 피가르 자구 나오고 있네요. 피가르 만 사천 원입니다. 피가르 몇 센치냐면 십 점 오 센티미터? 네, 여기도 있어요. 피가르는 만 사천 원씩입니다. 나자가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카스트로 만 오천 원. 카스트로는 팻말이 그대로 가불가 없네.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문스톤 오천 원 한 개 남았습니다. 자, 발키리 이에르 이합전 칠만 원짜리 있었죠? 이거는 이만 원입니다. 발키리 이에르가 몇 센치냐면 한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만 원짜리. 자, 반대로 가야 되겠습니다. 또.
자, 한스봉황입니다. 한스봉황이 어, 삼만 원짜리입니다. 전부 이만 오천 오늘 한스봉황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자, 이두짜리도 이만 오천 원, 한두짜리도 이만 오천 원. 자, 고르세요. 일짜리 다 이만 오천 원에 네, 드립니다. 몇 센치냐고요? 십삼 센티미터. 큰 애는 십사 센티미터. 네, 얘는 십삼 센티미터. 네, 그 정도 됩니다. 한스봉황 이만 오천 원씩. 얘는 가스바 프란체스카 금? 엄청 굳혀진 아이입니다. 프란체스카 금. 요것도 팻말이 없네. 이만 원씩에 판매합니다. 따글따글하게 굳혀진 아이만 제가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프란체스카 금 이만 원씩입니다. 자, 피치스 앤 크림이 요가 있네. 만 이천 원씩입니다. 네 개 남았어요. 네 개. 자, 홍공작 육천 원씩. 자, 페리도트는 세 개 남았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사포테. 자, 사포테. 자, 군생 육만 원. 엄청 싸죠? 네, 얼굴이 무지 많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매직잼은 칠천 원씩입니다. 매직잼 골드라고 부릅니다. 칠천 원씩. 이렇게. 네. 자, 얘는 뭘까요? 얘는 가격이 엄청 센 애입니다. 얘는 샤이어스 호빗인데요. 이십사만 원짜리입니다. 사만 원 할인해서 이십만 원까지 드립니다. 샤이어스 호빗. 특이하게 생겼죠? 네. 크기는 작아? 샤이어스 호빗. 여기가 크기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만 원씩입니다. 한 포트에 매그넘 이만 원. 엄청 이쁩니다. 이렇게. 네. 따글따글하니 아주 예뻐요. 자, 매그넘은 이만 원씩이고, 그 다음에 콜로라타 아이스 한 개 남았네요. 만 오천 원짜리. 네. 물이 엄청 이쁘게 들었어요. 자, 콜로라타 아이스는 어, 십삼 센티미터. 자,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일렉트라 두 개 남았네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일렉트라도 누민같이 물이 들어가죠? 네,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일렉트라 두 개입니다. 네, 누민보다 조금 덜 빨개요. 일렉트라는.
델타포스, 델타포스 칠만 원입니다. 오늘은 할인해 드릴게요. 만 원, 육만 원씩에 갑니다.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자, 누브라입니다. 누브라는, 어, 우리 영양제 타서 제가 저면관수 해가지고 빼서 놔뒀어요. 이제 물이 들어갈 겁니다. 네. 갖다가 응달에 놔두시면 안 돼요. 햇빛, 통풍 잘 된 곳에 놓으십시오. 누브라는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자, 네 종입니다. 네 종 삼만 원입니다. 어, 두 포트. 전에 다섯 포트 다 나가고, 어, 두 포트 남았어요. 네 종 십칠 센티미터 엄청 커요. 자, 분째 갑니다. 자, 삼만 원입니다. 자, 꽃피는 염자는요, 완전 대품이에요. 자, 만 원씩에 갑니다. 꽃피는 염자는 흙 털어서 갑니다. 분째 못 갑니다. 자, 미니 염자는 두 개 남았네요. 미니 염자는 만 이천 원입니다. 두 개 남았어요. 두 캔은 왜 안 가져가는 이렇게 이쁜데. 두 캔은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묵은둥이 돼도 육만 원, 묵은둥이 안 돼도 육만 원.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몇 가지가, 어, 다육이들이 새로 들어왔는데 농장에서 새로 들어온 애들이라 아직 안, 안 굳혀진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집에 가져가셔서 네, 이쁘게 굳히시면 됩니다. 이쁜 애들고 저렴하고 그러니까요. 자, 첫 번째, 네, 누노디, 누노딘 금입니다. 만 원씩입니다. 얘네들은 이쁘게 굳혀, 이쁘게 굳혀져서 와놔서, 예, 요렇게 농장에서 가지고 온 애들은 거의 집에 가, 가져가서 물 좀 아끼시고 좀 굳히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영양제 타서 한번, 어, 물 좀 주시면 좀 단단해질 수 있어요. 물도 이쁘게 들고요. 자, 누노딘 금은 만 원입니다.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 투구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어요. 투구가, 어, 꽃대가 올라오는 애들도 있고, 네, 계속 이 여기에, 어, 하얀 애들이 꽃대 올라올 거예요. 네, 이렇게 얘는 꽃대 올라오고 진애들도 있고 계속 꽃대가 올라올 겁니다. 이렇게 투구가 이거 보세요. 이렇게 네, 투구 한 포트에 팔천 원치, 팔천 원, 팔천 원이라겠다. <laughs> 네, 투구가 팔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네, 팔 센티미터 분입니다. 네. 제가 성질이 좀 급해서 얼른 찍다, 찍으려다 보니까 말이 막 헛나오네요. 자, 화이트 라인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저렴하게 들어왔죠? 자, 오늘은 삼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많이 들어왔어요. 화이트 라인은 구천 원이면 정말 이쁩니다. 네, 이렇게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는데, 어, 자구 만원 애부터 차근차근 제가, 어, 내보내겠습니다. 자, 화이트 라인 저렴합니다. 삼천 원.
자, 턱시판 철화가 오랜만에 들어왔죠? 턱시판 철화. 네. 턱시판 철화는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이렇게. 네. 자, 턱시판 철화가 붙여놓으면 정말 이쁘죠? 네, 이렇게 한 포트에 네, 만 원씩. 턱시판 철화. 그 다음에는 핑크 니모 육 센티미터 분위가 있는데요. 작아요. 네네, 이렇게 네, 핑크 니모 한 포트에 팔천 원. 물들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네, 핑크 니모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마블금입니다. 삼 두짜리고요. 네, 만 이천 원입니다. 마블금. 네, 금. 대품으로 키우면 정말 마블금은 멋집니다. 네, 마블금 삼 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이 두짜리도 있네. 이 두짜리도 있고 삼 두짜리도 있고. 네, 자, 그 다음에 세데베리아 오랜만에 들어왔죠? 네, 여러분 우리 집에는 오랜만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세데베리아는 한 포트에 이만 원입니다. 센티미터는 이렇게 뺨으로 돼서 한 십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를 제가 안 가져와서요. 네, 세데베리아. 이 턱시판, 어, 턱시판, 어, 분보다 훨 커요. 세데베리아는 네, 이만 원입니다. 자, 양지는 네, 가져가셔도 굳혀야 될 것 같습니다. 굳히면 양지는 엄청 이쁘죠? 요즘 양진이 없어가지고 제가 못 드렸는데 오랜만에 본 것 같습니다. 양지는 한 포트에 만 원씩입니다. 양진 한 포트에 만 원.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양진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자, 새엽 갈로, 간도리스 철화. 네, 물이 많이 빠졌죠? 어, 완전 빨갛게 물들었는데 새엽 간도리스 철화는 이만 원입니다. 네, 얘도 거의 한 십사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은 좀 더 크고요. 이렇게 한 뺨 정도 되면 한 뺨이, 제 한 뺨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요. 제가 자를 안 가져와서. 네. 자, 새엽 간도리스 철화 이만 원입니다. 자, 언성금입니다. 저희 집에 굳혀진 아이는 다 팔려서 없고요. 네, 새로 들어왔습니다. 언성금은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어, 이렇게 풍성하니 괜찮네요. 언성금이 꽃도 이쁘게 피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이렇게 언성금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생각보다, 어, 잘 자라, 얘가 잘 크고, 어, 단단하니 잘 크더라고요. 내가 키워보니까. 네, 언성금은 그렇게 까탈스럽지가 않습니다. 네, 만 원입니다. 자, 부영철화 없어가지고, 부영철화가 없어가지고, 네, 삼만 오천 원 한 포트에 부영철화가, 네, 굳히실 분 가져가셔요. 세 포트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둘, 셋, 네, 부영철화 삼만 원입니다.
네, 부용철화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 네, 부용철화 삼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한 뼘, 크기가 한 뼘 정도 되고 이 정도도 한 뼘 정도 됩니다. 네, 크기가. 자, 해오리양 삼만 원. 이게 없어가지고 제가 구해달라고 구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구했어요. 어, 해오리 양무는 삼만 원입니다. 해오리처럼 이렇게 오그려서 키우나 봅니다. 해오리 아흥무라 하게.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색깔도 이쁘고 모양도 이쁘고 분재식으로 키우시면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 앞전에 재고가 너무 조금 들어와서 이번에는 좀 많이 들어왔어요. 자, 해오리 아흥무 삼만 원입니다. 자, 피코키입니다. 피코키는 네, 이것만 이쁜 만 이천 원. 얘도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까? 이렇게 좀 큰 애도 있고, 어, 이렇게 작은 애도 있고 섞여서 들어왔습니다. 얘는 또 딱 큽니다. 하나가 또. 네, 이거 받침대로 다 받, 받쳐가지고 좀 웃자라 넣어봅니다. 네, 자, 피코키는 한 포트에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어, 저희 매장에 있는 것도 전에 올렸던 거 뒤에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같이 주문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